안녕하세요, 코바이입니다. 오늘은 카레 라이스를 하겠습니다. 자, 소고기 한업을 썰어서 넣습니다. 그리고 토마토를 껍질 벗겨서 3개를 투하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감자하고 호박, 당근, 고추, 안 매운 고추, 양파, 그 다음에 스팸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고 볶을 거예요. 카레를 만드는 겁니다. 수제 카레. 수제로 만든 카레가 엄청 맛있답니다. 오늘은 다른 때와 달리 토마토를 3개를 투하를 했어요. 토마토도 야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볶아가지고 국물이 여기 자체에서 나오기 때문에 훨씬 맛있답니다. 아주 쌈박해요. 맛이. 깔끔한 맛을 내주는 거예요. 토마토가. 영양도 풍부하고 많이 드세요. 이런 거. 그리고 여기다가 같이 함께 전체적으로 이렇게 투하할 거예요. 자, 스팸, 당근, 호박, 양파, 감자, 이렇게 해서 고추, 맵지 않은 거, 네, 아사기 고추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투하를 할 겁니다. 한꺼번에 짠 놓고 가끔 가다가 카레 먹으면 좋아요. 치매도 안 걸린다고 하고 머리 아이큐도 좋아지고 눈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영양 섭취를 할 수 있는 음식이죠.
아무리 못 해 먹어도 한 달에 두 번은 해 먹어야지 좋아요. 카레도. 이렇게 해서 익을 때까지 볶아주는 거예요. 야채가 익을 때까지 약간 설익었을 때 여기다가 카레물을 넣을 겁니다. 카레 가루를 이렇게 개놨어요. 카레 가루를 이렇게 개놨답니다. 이렇게 이따가 부을 거예요. 오늘은 건지를 좀 많이 했어요. 건지. 밥을 비벼 먹을 때 좀 씹히는 맛이 많아야 좋을 것 같아서 건지를 많이 했답니다. 깔끔한 맛이 나고 아주 아주 고소하고 맛있어요. 한우를 썰어가지고 볶아가지고 하니까 더 담백하고 맛있어요. 돼지고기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매일같이 상추 뜯어다가 쌈에서 먹었는데 오늘은 하루 좀 쉬었다 먹으려고. 너무 많이 먹으니까 좀 그래서 오늘은 좀 쉬었다가 내일 또 쌈 싸다가 먹어야죠. 오늘은 카레라이스를 해서 먹겠습니다. 이 정도 다 익었어요. 반. 이럴 때 이걸 부어주는 거예요. 카레물을. 맛있겠죠? 색색까지 알록달록. 먹을 때도 이쁜 게 목에 넘어가면 좋은 역할을 한답니다. 하루에 7색깔 야채를 먹으면 굉장히 좋대요. 물을 좀 더 부어갖고 오겠습니다. 여기다가 물을 좀 더 붓게요. 여기 헹궈가지고. 그래서 톡톡 끓이면 끝나는 거예요.
밥은 조금에다가 카레를 많이 넣어서 올려서 먹으면 끈적끈적하면서 맛있죠. 사다 먹던 카레하고 전혀 틀려요. 그리고 쉽고 어렵지도 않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들랑달랑 하면서 많이 끓여놓고 아이들 있는 집은 아이들도 좋아하니까 그렇게도 먹고, 또 이거를 또 이렇게 건져서 샌드위치에다 넣어서 먹어도 맛있답니다. 야채 깔고 밥 먹어도 되고, 여기다 스파게티 해서 비벼 먹어도 되고, 뭐든지 활용할 수 있는 음식이에요. 카레 라이스가 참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레시피랍니다. 맛있다. 정말 맛있어요. 전 여기다가 후춧가루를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좀 매콤하라고 톡톡톡톡 후추를 넣고, 그러면 한결 맛이 좋아진답니다. 다 됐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카레 한번 해 드세요. 오늘 쉬는 날이잖아요. 쉬는 날 이거 해놓으면은 많이 해놓고 한 이틀 먹어도 상관없어요. 아주 아주 맛있어요. 여러분 함께 같이 해서 먹어봐요. 안녕.